현재 충청남도와 전라도, 제주도와 울릉도를 중심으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서해안 지역과 섬 지역은 내일까지도 계속해서 눈이 이어지겠고 충남 내륙과 호남 내륙 지역은 오늘 밤에 그치겠습니다. 따라서 앞으로 울릉도 독도에선 최고 이십 센티미터의 폭설이 더 쏟아지겠고 호남 서해안과 제주 산간은 삼에서 팔, 충남 서해안과 제주도는 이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일까지 더 내리겠습니다. 또한 그 밖에 내륙 지역에선 일 센티미터 미만의 적은 눈이 오늘 밤까지 내리겠습니다. 한편 호남 서해안과 울릉도, 제주 산간에는 계속되는 눈으로 인해 대설특보가 발효 중인데요. 특히 울릉도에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쌓였습니다. 또한 오늘 눈이 온 지역 외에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도 어제 내린 눈이 그대로 쌓여 있어 빙판길인 곳이 많으니 전 지역에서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한편 대부분 내륙지방에선 한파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현재도 계속해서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고 있고 맑은 하늘에 복사 냉각까지 더해지면서 당분간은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를 밑도는 곳이 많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함께 개인 건강에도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내일 날씨입니다. 내일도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충남 서해안과 호남, 제주도는 아침까지 눈이 온 후 그치겠고 울릉도와 독도에서는 종일 눈이 오겠습니다. 내일 모든 바다에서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일 점 오에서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다가 오후부터 점차 낮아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이에서 삼 도가량 더 낮겠습니다. 서울, 대전, 청주 영하 십일 도, 춘천 영하 십칠 도, 광주, 대구 영하 육 도로 추운 아침을 맞이하겠습니다. 낮에는 오늘보다는 조금 오르겠지만 여전히 대부분이 영하권인데요. 서울 영하 사 도, 대전, 청주 영하 이 도, 강릉, 전주 영하 일 도에 머물겠습니다. 주간 날씨입니다. 서해안과 제주 지역에서는 이번 주 말까지 계속해서 눈이 오락가락하겠고 영하 십 도 안팎의 추위는 일월 말까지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 케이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.